우리가 이제 중세 암흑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중세 암흑기는 밀라노 칙령 이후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천주교의 영적인 타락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서 첫 번째 나온 게 면죄부. 돈을 헌금함에 넣으면은 내 할아버지나 내 할머니나 연옥에 갇혀있던 그 영혼들의 혼이 천국으로 옮겨진다. 이렇게 속여갖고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의 돈을 갈취해서 그 돈으로 로마에 있는 대성당을 짓는 이런 악한 일이 계속해서 생기기 시작했어요. 연옥교리가 천주교에 의해서 세워지게 됐어요. 천국에 가기 전에 불과 고통으로 죄를 씻는 이와 같은 장소로 일단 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해서 죽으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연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땅에 있는 사람들이 초를 사고 돈을 바치고 많이 돈을 내면 빨리 옮겨지고 조금 돈을 내면 천천히 옮겨지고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많이 돈을 내고 초를 사고 기도를 하고 하는 이런 일이 이제 생기게 되잖아요. 다시 말해 가난한 백성들의 두려움을 이용을 해서 그 가난한 사람들의 돈을 한 푼이라도 더 뽑아서 그걸 가지고 로마의 교황청을 짓고 주교와 사제들이 환락에 사용하고 하는 이와 같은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